서운해 할 리 없어. 왜냐? 내가 맨날 하루도 빠짐없이 먹어주거든. 그래서 그냥 책상에 두 개씩 갖다 놨어. 맨날 그냥 하나씩 먹는데 갖다 놓기 귀찮아서 어차피 배도라지즙 이거 냉장고에 안 넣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서늘한 곳에 놨었거든. 서늘한 곳? 좀 시원한 곳? 그랬는데 그래서 그냥 두 개씩 갖다 놨어. 차갑게 먹어야 맛이 덜 나? 진짜? 이런 젠장을! 그냥 맨날 제일 쓰게 먹었잖아. 제일 맛없게 먹었잖아? 이러면. 뭐야! 이미 절반 이상, 이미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이미 한 7개인가 6개인가 남았는데.
귀여운 부키야 반가워.
반가워. 나 냉장고에 안 넣었는데. 맨날 그러면 제일 맛없는 방법으로 먹은 거 아니야? 이런 젠장을! Oh my god. Holy shit.
막 꺼내 먹으면 맛 잘 안 나요.
이럴 수가.
근데 엄마가 따뜻하게 데워줌.
<laughs> 근데 따뜻하게 먹으면 좋아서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야? 한약을 데워주시는 게? 따뜻하게 먹는 게 목에 딱 따뜻하게 먹으라고 좋아서 해주는 건가? 효과가 달라요? 따뜻하게 먹는 게 효과가 더 잘 돼?
앞으론 더 맛있게 먹을 테니 이거 완전 럭키부키.
헐! 사약도 따뜻하게 먹어야 죽는다고? 믿겠냐? 야, 그걸 믿겠냐? 사약은 사약이지 차갑게 먹으면 똑같이 죽지 따뜻하게 먹어야 죽겠냐고요.
뜨거운 곳에서 붓자 운동이 잘 되잖아?
진짜라고?
그런 느낌이야.
진짜? 그럼 차갑게 먹으면 안 죽어? 진짜? 사약 안 먹어봤냐고? 사약 먹어봤어 너? 사약. 아니 다들 사약 먹어봤어?
사약 먹고 효과 없으면 아궁이 뜨뜻하게
그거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차갑게 먹었어요? 차갑게 먹어서 살았어요? Oh my god. 그래서 따뜻하게 먹어야 죽는다는 건가?
따뜻한데 조금만 기다리면 살 수도 있네?
겠냐라고? 뭐야? 그거 차가워도 죽는 거 맞아요?
차갑게 먹어서 열쇠 그릇 많이
아니 뭐야! 진실만 말해! 무슨 이제 뭔지 모르겠어. 아!
그래서 드라마 찍을 때.
誰もが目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間金輪際現れない一番星の生まれ変わり。